안녕하십니까. 진리의 빛등대 티비 강의 I am that I am을 시작합니다. 오늘 강의의 제목은 I am that I am, 찰나의 시간 속에서 영원을 마주하다입니다. 이 강의는 이주안 박사의 저술을 바탕으로 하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 일 진리의 빛등대 출판사에서 발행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서문을 통해 우리가 처한 현실을 직시해 보겠습니다. 주제는 찰나의 시간 속에서 영원을 마주하다입니다. 우리의 실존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시간이라는 가차없는 직선 위를 걸어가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우리는 오직 붙잡을 수 없는 현재라는 찰나의 순간만을 살아갑니다. 과거와 미래 사이 그 좁은 틈바구니에 끼어 살아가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시공간을 찢고 들어오는 거대한 음성이 있습니다. 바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는 선언입니다. 본 강의의 목적은 신학적 정통성 위의 물리학의 시간 개념, 정보이론의 무오성, 심리학의 인식이론, 그리고 뇌과학적 기도의 원리를 통섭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하기엔 너무 크시지만 믿음으로 인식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실재임을 변증하고자 합니다. 제일 장 실존의 선언, 스스로 있는 자와 사차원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 여호와 하나님의 실존을 이해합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시는 절대 법칙을 이해합니다. 셋째, 여호와 그분만이 참신이심을 증거함을 알아봅니다. 넷째, 하나님 앞에서, 즉 신전의식의 영성을 함양합니다. 주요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을 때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 I am that I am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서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고 하셨으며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핵심 개념인 I am that I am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현은 과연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이는 오직 전능자 하나님만 자신의 실존을 나타내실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인간에게는 적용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가는 사이 간자를 씁니다. 인간은 과거와 미래의 시간 사이, 현재라는 찰나에 지나가버리는 시공간에 끼어서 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계신 전능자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곧 그니라는 말씀은 말씀이 곧 나니라, 내가 곧 길이다, 스스로 있는 자니라, 전능자이니라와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이주안의 통섭 노트를 통해 물리학과 철학적 관점에서 이를 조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아세이타스와 인과율의 초월입니다. 세상 모든 존재는 원인이 필요합니다. 책상은 목수가, 나는 부모가 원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원인 없는 제일원인이시며 존재 그 자체이기에 과학의 영역 밖입니다. 둘째, 사차원 시공간과 영원한 현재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사차원 시공간에 갇혀 시간의 화살을 따라가는 일차원적 시간 여행자입니다. 나는 존재한다고 말하는 순간 그 나는 이미 과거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올 자로서 시간의 축 바깥에서 조망하십니다. 그분에게는 태초와 종말이 영원한 현재로 공존합니다. 성경 시편 구십 편 이 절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심을 증거합니다. 제이 장 계시의 법칙 말씀, 엔트로피를 거스르는 정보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시 법칙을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통해 보면 예언은 사람의 뜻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받아 말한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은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면 빠진 것이 없고 짝이 없는 것이 없다고 합니다. 역사적 사실로 검증해 봅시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발견된 사해 사본 이사야서 육십육 장은 서로 다른 시대 사람들이 대필했음에도 내용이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이는 성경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성령께서 모으신 증거입니다. 자기 계시의 사 대 법칙을 체크포인트로 정리하겠습니다. 일. 참 말씀이 있는 곳, 그 앞으로 부르심으로 계시하십니다. 이. 오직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삼. 말씀으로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 자기를 계시하십니다. 사. 이 모든 것을 당신이 세우신 선지자를 통해 계시하십니다. 사무엘상 삼 장 예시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사무엘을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반복하여 부르십니다. 사무엘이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반응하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자기를 나타내시고 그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정보이론과 심리학으로 이 법칙을 통섭해봅니다. 첫째, 정보의 무결성입니다. 클로드 셰넌의 정보이론에 따르면 모든 정보 전달에는 노이즈와 변질, 즉 엔트로피 법칙이 작용합니다. 그러나 사해사본의 기적처럼 수천 년 시차에도 토시 하나 틀리지 않은 것은 엔트로피 법칙을 깬 성령의 초자연적 보존 시스템을 증명합니다. 둘째, 부르심의 인지심리학입니다. 사무엘은 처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엘리 제사장으로 착각했습니다. 이는 인간이 새로운 정보를 기존 경험 스키마로 해석하는 투사 때문입니다. 계시는 내면의 깨달음이 아니라 외부의 타자로부터 옵니다. 말씀하옵소서라는 고백은 내 생각의 주파수를 끄고 하나님께 접속하는 결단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제삼 장 진리의 검증 확률을 지배하는 역사의 주관자입니다. 먼저 개념 A와 B의 차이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개념 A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로 여호와께서 세우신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개념 B는 누가복음 십육 장 삼십일 절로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을 봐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참신의 증명 기준은 무엇입니까? 이사야 사십일 장과 사십팔 장에 따르면 장차당할 일, 이전일, 장래사, 후래사를 진술하고 확실한 증거를 보이는 것입니다. 미래를 맞추지 못하면 신이 아닙니다. 말씀의 법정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은 우상들에게 소송을 일으키라, 장래사를 보이라, 너희의 신됨을 우리가 알리라고 도전하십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삼 절과 오 절에서는 내가 옛적에 장래사를 고하였고 성사하기 전에 그것을 내게 보였느니라고 확증하십니다. 시편 십이 편 육 절 칠 절은 여호와의 말씀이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하는 같아 영영토록 보존됨을 선포합니다. 법학과 통계학의 관점에서 통섭해 보겠습니다. 첫째, 우주적 법정 드라마입니다. 하나님은 원고, 우상은 피고입니다. 미래를 말해보라는 요구 앞에 라플라스의 악마라도 양자역학의 불확정성 때문에 미래를 백 퍼센트 알 수 없다는 것이 통계학적 결론입니다. 오직 시간을 만드신 하나님만이 역사를 미리 쓰고 성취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법적 증거입니다. 둘째, 기적보다 강력한 텍스트입니다. 심리학의 확증 편향과 인지부조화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자기 신념과 다르면 기적을 봐도 부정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부자처럼 말입니다. 믿음은 시각적 충격이 아닌 기록된 말씀에 대한 청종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찰나를 살지만 영원한 현재 I am that I am 이신 그분과 접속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단순한 종교서적이 아니라 엔트로피를 역행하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의 무결한 정보입니다. 믿음은 맹목적인 도약이 아닙니다. 기록된 말씀과 역사적 성취라는 확실한 증거 위에 나의 인식을 그분의 실재에 동기화시키는 지적이면서도 영적인 결단입니다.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저자 이주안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